가자. 잘 보고. 상대 주먹. 그렇지. 어, 좋아. 흘리고 먼저 빠박 들어가 보고. 빠박 들어가. 늦었어. 어느 찬스, 시간 타임, 빠박! 하나로는 안 맞고. 보고 보고 봐야지. 상대 주먹을 봐야 돼. 하체 안정, 밸런스 유지. 받아쳐야 되는 거야. 보고 들어올 때 그냥 가서 따당! 보고 보고. 어이, 바로 들어가야 돼. 빵빵! 빵빵빵빵! 그 받아 받아. 또 나가야지. 또 받아 받아 나가. 바로 나가야지. 어이 좋아. 또 나가야지. 뒤로 빠질 필요가 없어. 방금 땅땅땅땅 나가야지. 붙어가지고. 보고 보고 상대 주먹을 봐야 돼. 보고 그냥 라이트 레프트 나가야 돼. 지금 나가야 돼. 주먹이 나가야 돼. 버티고 있으면 안 돼. 레프트 라이트 나. 그렇지, 나가야지. 또 나가야지. 아, 어, 보고 보고. 에이, 받아쳐. 봐야 돼. 그렇지. 또 원투 나가. 또.
하이, 쉬는 타임 쉬었다. 아, 양. 아, 괜찮아요.
네, 괜찮습니다.
아, 상대 주먹을 봐야 돼. 붙었을 때 특히 봐야 돼. 괜찮아요, 혜준 씨. 어, 마지막 하나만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대단하십니다. 아, 너무 훌륭하십니다. 하이, 준비하시고. 하이,
잘 부탁드립니다.
다 쏟아 부어야 돼. 어, 대주면 안 돼요. 어느 누구도 대주면 안 돼. 아하, 보고 보고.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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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우로 돌아. 나가야지. 앞선 나가야 돼. 빵빵. 어, 어, 아, 떨어지고 떨어지고. 갑시다. 거기서 짧게 양욱이 없어. 양욱 엎어. 땅땅땅 땅땅땅 나가야 되는데 지금 커커 하고 놓고. 어. 긴장을 늦추면 안 돼. 다른 순간도. 보고. 어이, 어이. 보고 보고 받아쳐야 돼. 나 네가 늦어. 또 또 또 나 원투 빠방 따닥 나가. 늦었어. 아이, 지금 늦었어. 또 빨리 나가. 힘을 아껴 이제. 보고 있다가 똑같이 지쳐. 내가 지치면 상대도 지친다. 나가야 돼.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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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에이, 따당 나가. 파이팅. 양 선수에게 뜨거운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마지막 다 쏟아부어. 나가야 돼. 지금 나가야 돼. 거기 죽이면 안 돼. 어, 나가야 돼. 그렇지. 아, 좋다.
아. 아. 스파링. 어, 좋아. 마지막. 마지막. 다 쳐다보아. 아, 양 선수 대단하십니다. 아이, 수고했습니다. 아이, 대단하십니다. 어, 일어나시, 일어나. 괜찮아, 괜찮아. 아니, 아니, 일어나. 지친 대세로 하면 안 돼. 마지막 한 게임 더 뛸 수 있는 어떤 액션을 취해라 말이야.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아, 잘해, 잘해. 어, 오랜만에 해가지고 잘했네.
아, 네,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많이 봐주셔서
아, 훌륭합니다.
오, 잘하네요, 잘해.
아닙니다.
오, 와, 내가 너무 힘들네.
죄송합니다. 감사히 많이 배웠습니다.
아, 좋아.
자, 수고하셨습니다.
아, 좋아. 자, 다음 우리 인형 복서 한번 나오시겠습니다.